바닥은 카메라로만 봅니다.
등산하면 김개똥. 적상산의 난이도는 1점이고 등산화는 선택입니다. 거리는 3.34km고 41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안국사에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산 적상산 기기. 정상까지 1.7km고 시작부터 해발고도가 900이 넘어가지고 좀 쉬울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안국사를 관통하지 않고 옆으로 올라가네요. 그리고 여기도 덕유산 소속이군요. 향로봉 700m 남았습니다. 서창마을에서 올라오는 길도 있네요. 정상 도착! 정상이나 오는 길이나 막 따로 볼 건 없고요. 길이 둘레길처럼 좋아가지고 살방살방 걸어 올라오기에 좋을 것 같아요.
구봉산의 난이도는 6점이고 등산화와 무릎 보호대는 필수, 장갑은 권장입니다. 거리는 6.49km고 2시간 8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구봉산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산 구봉산 기기. 여기도 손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서 장갑을 챙겨서 갑니다. 정상 2.6km 남았습니다. 역시 쉬운 산은 아닌 것 같아요. 경사가 꽤 있네요. 길이 저쪽에도 있는데 이정표에는 따로 없고 이쪽 방향으로 정상 2km 남았습니다. 저기 나무 사이로 구름다리 같은 게 있네요. 친절한 계단도 있고요. 일봉은 100m 갔다가 돌아와야 되네요. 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일봉 들렀다가 바로 다시 정상 쪽으로 가겠습니다. 2봉도 지나갑니다. 역시 봉우리가 좀 많은 산들은 길이 대부분 이런 것 같아요. 3봉 지나갑니다. 4봉은 정자도 있네요. 구름정 지나갑니다. 아, 결국 와버렸네요. 너무 싫은 구름다리. 역시나 앞만 보고 가야 됩니다. 바닥은 카메라로만 봅니다.
이제 뛰어가야겠죠?
다리 지나오니까 5봉이 있네요.
여기는 계단이 되게 많아요. 다행히 손을 안 써도 될 것 같은 느낌? 6봉 지나갑니다. 7봉 지나갑니다. 여기도 완전 무서운 다리가 있네요. 8봉 지나갑니다. 마지막 9봉 남았는데 좀 높네요. 9봉은 그냥 다른 산이네요. 저 위에 있네요. 8봉까지는 괜찮았는데 조금 높습니다. 정상 가는 길에 구봉산 주차장으로 가는 길이 있네요. 구봉산 정상 500m 남았습니다. 정상 도착! 1봉에서 8봉까지 난이도는 뭐 적당했는데 정상 500m 이정표 전에서 여기까지 오는 게 진짜 너무 힘들어요. 거의 가야산 그런 느낌? 그리고 500m를 했는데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내려갈 때 제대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까 500이라고 했는데 아닌 것 같아서 확인해 보니까 700m 정도 되고요. 해발을 320 정도 내려오네요. 힘들 수밖에 없네요. 어제였으면은 좀 많이 쉬었을 건데 오늘은 컨디션이 좀 좋아가지고 안 쉬고 올라갔네요. 구봉산 주차장 1.7km 남았네요. 구봉산이 경사는 좀 불친절한데 길은 대체적으로 친절하네요. 구봉산 저수지로 내려와가지고 계속 도로가 쪽으로 가야 되네요. 등산로가 아니라서 좀 지루하긴 한데 다행히 아스팔트 도로길로는 안 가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운장산의 난이도는 5점이고 등산화는 필수, 스틱과 무릎 보호대는 권장입니다. 거리는 5.58km고 1시간 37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운장산 휴게소 피암목재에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산 운장산 끼기 정상까지 2.7km네요. 여기도 길이 조금 얇습니다. 구봉산하고도 연결돼 있네요. 운장산 1.2km 남았습니다. 연석산도 있네요. 정상 0.7km 남았습니다.
정상 도착! 저번에 여기 코스로 왔을 때는 1시간 5분 걸려서 요즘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려고 열심히 왔더니 55분 걸렸네요. 힘드네요.
장군봉의 난이도는 6점이고 등산화와 장갑은 필수입니다. 거리는 3.78km고 1시간 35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구수리 마을회관 가기 전 포레스처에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산 장군봉 끼기. 장군봉 이정표는 바닥에 있네요. 1.75km 남았습니다. 여기 위로 가면 해골바위 코스인가 봐요. 여기는 정상 2.5km네요. 갑자기 1.6km로 바뀌었습니다. 이정표가 이상하긴 하네요. 등산로 관리를 좀 하는지 이런 나무가 종종 깔려 있는데 깨끗한 거 보니까 깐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정상 1.4km 남았네요. 저는 밑에서 올라왔는데 여기 옆으로도 주차장 가는 길이 있나 봐요. 여기 길이 좀 신기하네요. 스테이플러 길이 있고 웬만하면 손을 쓰고 가야겠어요. 여기도 길이 꽤 특이하네요. 그래도 안전장치는 잘 설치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서 경치 좋은 데 앉아가지고 조금 쉬고 있습니다. 네, 근처에 훈련장이 있어서 그런지 군인들 소리가 들려서 조금 좋네요. 사람이 있다는 게. 저기 다른 봉우리로 넘어가는 길도 비슷하네요. 계속 이런 길입니다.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길이죠. 정상 도착. 원래는 해골바위 쪽으로 가서 내려가려고 했는데 출발 시간도 조금 늦었고 지금 많이 힘들어 가지고 해골바위 쪽은 다음에 온다면 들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경치는 좀 이쁘네요, 다행히. 하산은 아까 안 왔던 주차장 방향으로 하산해 볼게요. 초반에 나무가 잘 깔려 있다고 좋아했는데 전혀 아니었어요. 너무 힘드네요, 이 길.
이정표가 있는 길이길래 기대를 했는데 아까 왔던 길보다 훨씬 더 안 좋네요. 그리고 내려가는 길에 가방이 열려 있어 가지고 핸드폰이 떨어졌는데 다행히 찾았습니다. 어디 굴러갔으면 못 찾을 뻔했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완전 야생길이었네요.
23년 5월 24일 무주 진안 완주 지역의 적상산, 구봉산, 운장산, 장군봉을 다녀왔는데요. 이번 사산 중 가장 좋았던 산은 장군봉입니다. 마지막 산이라서 조금 힘든 것도 있었지만 적당히 팔을 쓰면서 올라가는 재미도 있었고 경치도 좋았던 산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해걸바위도 보고 싶네요.